안녕하세요. 김도경 목사입니다. 사정상 한 달 이상 하늘 양식을 제공해드리지 못했는데요. 죄송스러운 마음뿐입니다. 다시 기회가 주어졌으니 앞으로도 성실히 말씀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15절로 23절, 누가복음 18장 15절로 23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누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할까? 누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할까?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Kingdom of God, 즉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께서 가장 크게 관심을 기울였던 주제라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공생애 사역 내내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가리켰고 그 나라를 위해 언약제물로 자신을 손수 바치기까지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 주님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생을 헌신했다고 보아도 좋겠죠. 그렇다면 그 하나님 나라에 과연 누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당시는 지금과 달리 어린 아이들은 제대로 사람으로 온전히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요즘은 한 가정에서 자동차를 구입하더라도 이사를 하더라도 심지어는 외식을 하더라도 어린 아이들의 결정과 판단이 중요하지만 지금으로부터 약 2000년 전인 당시에는 어린아이들은 숫자에도 들어가지 못할 정도로 무시를 당하기 일쑤였죠. 이런 어린아이를 데리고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예수님이 이 어린아이를 만져주길 기대했기 때문이었죠. 아마도 이 어린아이의 부모가 그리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광경을 보고 예수의 제자들은 꾸짖게 되었어요. 반면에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그 어린아이를 불러 가까이 오게 하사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아멘. 바로 예수님은 당시 사람들이 들으면 다소 충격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당시 사회 분위기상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는 어린아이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라고 말하고 있으니 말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한 이유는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이 질문에 대해 온전히 답을 하려면 어린아이의 특징이 과연 무엇인지 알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의 특징은 바로 낮은 위치와 의존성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낮아져서 하나님의 구원에 의존함으로 얻는 나라예요. 그러기에 예수님은 누구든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나라에 결단코 들어갈 수 없다라고 경고하신 것이죠. 실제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소유이기에 상속을 받으려면 자신의 능력이나 지위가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의 선물로만 가능합니다. 그러기에 자신에게 내세울 것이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에 반응하는 사람만이 오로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런데 어린아이가 바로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기에 예수님은 그리 말씀하신 거예요. 반면에 18절 이하를 보게 되면 한 부자 관리가 등장을 하는데요. 이 부자요 공무원인 사람은 당시 누구에게나 인정받았던 자였습니다. 이 사람은 어린아이와는 달리 스스로 예수님께 찾아왔어요. 어린아이는 부모와 같은, 즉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스스로의 힘으로 예수를 찾아올 수 없었지만 이 부자 관리는 지극히 스스로의 힘만으로 예수를 찾아왔던 것이죠.
누가는 오늘 본문에서 어린 아이와 부자 관리를 비교해 줍니다. 이제 부자 관리는 예수님께 다음과 같이 묻게 되는데요. 오늘 본문 18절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아마도 이 관원은 영적인 것에 관심이 있었나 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 찾아와서 하는 말이 바로 영생에 관한 질문이었죠. 실제적으로 유대교에서 보게 되면 이 사람은 칭찬받아 마땅한 자였어요. 바로 십계명의 제5계명부터 9계명까지를 모두 완벽하게 지켰기 때문입니다. 다음의 구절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어려서부터 다 지켜왔대요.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관원의 모습에서 율법을 온전하게 지켜왔다라는 자부심을 엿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관원은 거기까지였습니다. 거기까지였어요. 즉 율법의 계명은 잘 지켰다지만 그 율법의 완성인 예수님의 명령은 지킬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즉 재물을 축복으로 여길 줄만 알았지 그 재물과 재산과 심지어는 목숨까지 버려야 비로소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리스도의 참 가르침은 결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이 부자 관원은 예수님을 만났지만 다음과 같이 행동하고 말아요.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오히려 예수님을 통해서 이 관원은 영생에 이르는 방법에 대해서 듣게 되었지만 오히려 고민이 깊어만 갔습니다. 이런 관원의 모습을 안타깝게 여긴 나머지 예수님은 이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 24절로 25절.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그렇다면 이 말씀은 어떤 의미로 해석해야만 할까요? 부자는 무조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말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성경에 나와 있는 아브라함도 욥도 다윗도 솔로몬도 또 신약에 나오는 마가 요한도 바나바도 모두 부자였죠. 그러기에 부자라고 해서 무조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단정지어서는 곤란합니다. 실제로 성경은 돈을 혐오하지 않아요. 돈을 혐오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돈에 집착하고 사랑하는 것이 문제라고 말하고 있죠.
따라서 실제 부자이면서도 자기의 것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쓸지를 묻고 고민하는 부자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즉 오늘 본문에 나오는 부자 관원은 영생에 대한 갈증만이 아니라 재물에 대한 갈증 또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그 많은 재산을 영생을 얻는 도구로 사용하면 좋을 텐데 그 단계까지는 나아가질 못했던 것이죠. 즉 많은 재물 그 자체가 목표였던 인생이 바로 그의 인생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듯 당시 부자 관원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 반면에 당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을 것이라고 당연하게 여겨졌던 어린아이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돈 없고 힘 없고 지식이 없어도 오로지 예수만 의지하는 사람들로 세워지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이 시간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면 좋겠습니다. 바로 우리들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존하는 어린아이와 같습니까? 그것이 아니면 영적인 것에 관심을 갖지만 결국 예수님을 위해서 그것을 포기하지 못하고 고민하는 부자 관원과 같습니까? 오늘 하루 기도하는 가운데 어린아이처럼 주님께 철저하게 의존하겠노라고 다짐하고 결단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공동체가 함께 기도할 제목 두 가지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가진 소유, 연배, 학벌, 신앙의 연조에 상관없이 마치 어린아이처럼 주님께 철저하게 의존하는 신자 되게 하소서. 다음으로는 이번에 몹시 고생하고 놀란 나머지 코로나로 인해 두려워하는 성도들의 마음속에 참 평안을 주옵소서. 오늘 하루 이 두 가지 기도 제목들을 붙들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